특별한 모교사랑으로 화제의 주인공이 된 동삼초 배움터 지킴이를 소개합니다. 부산 영양교사 배치 10주년을 기념하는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부산시교육청이 폐교를 활용한 학리기후변화교육센터의 문을 열었습니다. 학생들의 창의성과 예술성을 키워주고 꿈을 응원하는 열린 교육 현장을 우리들 소식에서 만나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교육뉴스 정희정입니다. 학생들의 꿈을 키우는 신나는 교육, 감성을 가꾸는 건강한 교육, 함께 만드는 행복한 부산교육 현장, 제509회 부산교육 현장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남다른 모교사랑으로 학교 곳곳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학교 배움터 지킴이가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동삼초등학교에서 배움터 지킴이로 활동하고 있는 박해철 씨. 박 할아버지는 건축시공감리공단에서 근무하다 퇴직한 후 동삼초등학교에서 배움터 지킴이로 활동해오고 있는데요. 모교를 사랑하는 마음에 학생들을 위해 학교 담벼락에 벽화를 그리는 재능 기부를 시작했습니다.
이 그림을 그리게 된 동기는 그림 그리는 게 제일 좋겠다 그 생각이 돼서 이 그림을 그려서 이 애들에게 좀 동료적인 기쁜 마음을 갖게 위해서 그리게 되었습니다.
모교에 대한 애정으로 동화 같은 따뜻한 벽화가 탄생했습니다. 학교 담장 곳곳에 화사한 그림들이 채워져 담장을 바라보는 학생들의 행복감도 커져갑니다.
우리 학교 담장 벽화가 있어서 재미있고 아름다워 학교에 오면 기분이 참 좋습니다.
지금도 박 할아버지는 학교의 구석지고 어두컴컴한 벽에 아이들이 희망을 꿈꿀 수 있도록 벽화를 그리고 있는데요. 모교 사랑으로 시작된 작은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부산 지역 학생들의 급식을 책임지고 있는 영양교사들의 학교 배치 10주년을 맞아 다채로운 기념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부산 지역 전체 영양교사 267명이 참석한 가운데 부산교육의 방향과 교사의 나아갈 길을 주제로 김석준 교육감의 특별 강연과 영양 식생활 교육, 앞으로의 10년을 꿈꾸다라는 내용으로 영양교사들의 자유토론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부산 영양교사회는 부산시교육청의 저소득층 고등학생의 야간 자율학습 급식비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워크숍을 통해 학교 현장에서 영양과 식생활 교육 전문인으로 첫 발을 내딛었던 그날의 초심을 되새기며 학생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도 다졌습니다. 영양교사들은 학교 안에서는 영양교육 전문가로서 학생의 건강한 성장과 발육을 책임지고 있고 아동복지시설, 청소년 교정시설 쉼터 등 학교 밖에서는 사랑과 봉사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학교 안팎에서 재능기부 활동을 활성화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기후변화 대응이 지구촌의 화두가 되고 있는 가운데 부산 지역 초중고등학교 학생이 기후변화의 영향과 에너지 절약의 중요성을 체험할 수 있는 전용 교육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부산시교육청이 부산 기장군 옛 일광초등학교 학리본교에 조성한 학리기후변화교육센터입니다. 시교육청 중 폐교를 활용해 기후변화 교육장을 조성한 것은 부산교육청이 처음인데요. 폐교 활용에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센터는 태양광 발전기와 에너지 보존 건축 개념을 이용한 제로 에너지 하우스 건축물로 만들어졌는데요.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해 학생들에게 기후변화에 대한 이해와 저탄소 생활 습관을 길러주는 소규모 체험활동장으로 꾸며졌습니다. 태양광으로 가는 자동차, 압전 소자를 이용한 영상물, 자전거 발전기, 풍력 발전 체험기 등 4가지 체험시설물과 태양열 조리기, 온실 체험 장비 등 다양한 실습 기구를 갖추고 있으며 지역환경 전문가와 연계해 기후에너지 교실, 무인도 탈출 등 다양한 실천 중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과 교사가 직접 생생한 교육 현장을 전해주는 우리들 소식 시간입니다. 학생들의 꿈을 키워주기 위해 교내와 교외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학교가 있는데요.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 현장에서 김민주 학생이 전해드립니다.
우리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는 우리나라 유일의 조형예술 분야 특목고입니다. 저희는 학교 수업은 물론 다양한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실력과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일상과 창작을 연결하는 열린 수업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 4월 2일부터 4월 28일까지 2017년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 현장체험학습 작품전을 열었는데요. 전시된 작품은 총 150점으로 학생들이 서울, 경기 지역, 제주도에서 보고 느낀 감정과 생각들을 작품에 담아 표현했습니다. 특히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는 북촌 한옥마을과 작가 이중섭의 작품을 모티브로 완성시킨 제주도 섭섬의 작품 활동은 저희의 예술적 감성을 깨워주기에 충분했는데요.
학교 특성상 전시할 일이 많았었는데, 그러니까 이번처럼 많은 학생들이 같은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제작했던 것이 거의 없어서 이번 전시가 조금 더 재밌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술활동을 통해 시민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며 미래의 예술장인이 되기 위한 내실을 다지고 있는데요. 예열 모래조각 경연대회를 열어 해운대 해수욕장을 찾은 관광객들에게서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지난해에는 1학년 학생들만 참여했지만 올해는 1, 2학년 340명의 학생과 교직원 60명이 함께해서 작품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무엇보다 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학년 간 사제 간의 정도 돈독하게 다질 수 있어 학생들 모두 특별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이제 후배들과 같이 하니까 힘들기도 하지만 더욱더 뜻깊고 재미있었습니다.
자신의 예술성, 창작성을 발휘할 수 있는 체험활동을 통해 우리 학교 학생들은 학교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데요. 학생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의 특별한 아침 풍경도 있습니다. 매월 첫째 주 월요일이면 기존의 교문지도 관행에서 벗어나 가정에서 손님을 접대하듯이 등교하는 학생들을 맞는데요. 우리들은 본관 앞마당에서 따뜻한 차와 주먹밥을 나눠 먹으며 아침을 즐겁게 시작합니다.
꿈을 디자인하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교과 내용과 연계한 다양한 체험활동이나 창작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예술에 대한 감수성을 증진하고 아이들은 공동작업을 통해서 소통하고 배려하는 품성도 기르면서 동시에 함께 배우고 성장한다는 기쁨을 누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11월이면 학생들이 직접 만든 작품을 전시하는 예열전이 열리는데요. 학생들의 자긍심을 키워주고 전통문화의 맥을 잇자는 취지에서 1973년 개교한 이후 매년 개최되는 축제입니다. 매년 축제가 열리면 구매자들이 줄을 서서 대기하는 진풍경이 벌어지는데요. 예열전은 학교를 넘어 지역의 문화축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각자의 개성을 인정받으며 자신의 재능을 키우고 있는데요. 끊임없는 창작활동을 통해 부산을 넘어 세계 예술 무대에서 당당히 활동하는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에서 우리들 소식 김민주였습니다.
이상으로 부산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행복한 부산교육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